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현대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대차 최근 지금 캔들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지금 계속되는 하락 속에서 걱정들이 좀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러다가 이십일만 원 선까지 내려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부담감들이 많이들 있으신 것 같으신데요. 그래서 현대차, 뭐 현대차 그룹주에 관한 것들 많이들 질문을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현대차에 대한 전망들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지금 구간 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지 이런 게 좀 모르시는 분들이시다라고 한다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지금 이벤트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이벤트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무려 다섯 달에 자, 오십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으시니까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저희 쪽 주식대가의 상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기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자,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지금 카톡방에서 리딩하는 업체들은요, 자, 전부 다 불법이라는 거 다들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감원에서 다 카톡방에 대한 리딩은 전체적으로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카톡방이 아닌 이런 텔레그램 방에서 운영을 해드려야 불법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저희 뭐 시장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뭐 도이치모터스라던가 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뭐 에스씨엔지니어링, 자, 이런 식으로 저희 진짜 활기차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백팔십사, 백칠십사 분 정도 계시고요. 자, 칠월 이십팔일자 리딩 내역입니다. 네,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자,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다 잡아드립니다. 이렇게 자, 자, 칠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저희가 추천드리고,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 목표가, 손절가 다, 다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직장 생활 하시면서도 여유 있게 매매하시면서 저희 수익 실현 이렇게 쭉쭉쭉 해 나가고 있으시니까 이렇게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기회비용 삼아서 투자하셔가지고 이렇게 매매 같이 임해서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익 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거는 뭐 일주일 정도 된 계좌신데 테크윙이라던가 디비아이텍이라던가 자, 요런 쪽으로 이렇게 매매 같이 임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가입문의 주실 분들은 하단에 휴대전화번호 자, 칠칠오이 이삼육이 번으로 예, 이렇게 성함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함만. 자, 이벤트 기간 얼마 남지 않으셨으니까요. 자, 시장이 지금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흘러가고 있을 때 내 계좌에 대한 부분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내가 어렵다 어렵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손실만 보지 마시고요. 이 손실 금액이 어떻게 보면 저희 쪽에 내시는 기회비용보다 훨씬 더 크게 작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자, 이런 부분 이렇게 이벤트 할 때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매매 같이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현대차 한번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일단은 자, 내수 시장이 좀 문제이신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미래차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러면 뭐 전기차 시장이라던가 수소차에 대한 value라던가 이런 것들은, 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테슬라를 빼고는요. 자, 모든 자동차 관련주들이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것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유독 테슬라만 고평가가 되어 있는 이유는, 자, 미래에 대한 가치를 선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 이러한 뭐 전기차 시장이라던가, 자, 그리고 나아가서 자, 수소차 시장, 자, 이러한 곳에서의 입지를 앞으로 삼, 사 년간 어떤 식으로 다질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입지를 다져가는 쪽에서 어느 정도 value에 대한 부분을 확보를 해놔야지만 현대차가 앞으로 이제 내연기관차가 아니라 이제는 자, 그린 에너지 사업 쪽으로의 이러한 전망들이 밝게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내수차 시장이 너무나도 좋지가 않아요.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자, 전년 동기, 그러니까 전분기 대비했을 때 일단은 뭐 글로벌 시장에서의 네, 판매 호조 이런 것들은 자, 좋은 흐름인데, 자, 이게 좋은 흐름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라는 부분이 뭐냐면, 자, 그 전에 너무나도 판매율이 저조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현대차가 조금 더 나아가서 좀 더 본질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제네시스에 대한 부분, 제네시스에 대한 브랜드 가치들이 조금은 높게 높게 평가가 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줄 수 있겠고요. 다만 지금 현재 철강업종에 따른 가격 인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자, 자동차에 따른 들어가는 자, 이러한 철강들, 이런 원자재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자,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저조할 수 있다는 점들도 자, 현대차의 주가에 발목을 잡는 요인 중에 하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에 대한 주가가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이렇게 밀리고 있고, 자, 시장이 올라갈 때나 뭐 떨어질 때나 상관없이 조금 조금씩 밀리고 있다라는 거는 현대차가 지금 구간 상당히 좀 힘들게 자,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일단은 어떻게 보시면은 이 이십이만 오천 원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자, 실질적으로 좀 데드라인이 조금은 성립이 되면서 이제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염두를 해 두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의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있어야 되는 시점인데요. 이러한 퍼포먼스가 없다라고 한다면 현대차는 앞으로의 시장에서, 그러니까 내수 시장 및, 그러니까 내수 시장이 왜 불안하냐라고 하면 현재 자, 수입차 시장에 비해서 현대차가 진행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뭐 특별히 뚜렷한 차별, 차별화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조금 없습니다. 뭐냐면 지금 자, 빈부격차라던가 이런 것들이 보다 더 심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수입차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판매율은 오히려 더 높아지고 있고요. 독일 삼 사에 대한 판매율이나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현대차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자, 평균에서 조금 뭐 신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상회 정도? 네, 요 정도의 valuation. 그렇지 않으면 지금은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이면에는 가격적인 부분에 문제들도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어떤 것들을 뜻하냐. 지금 막상 자, 현대차가 지금 아반떼 스포츠형을 출시를 했단 말이죠. 자, 아반떼 스포츠형을 출시를 했는데 현재 아반떼 N이라는 모델이 자, 사천이백만 원에 가격 책정을 했어요. 자, 그런데 자, 독일 삼 사의 동일 벤츠 C클래스가 자, 사천이백만 원이면 살 수가 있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회원님들이 생각할 때 아반떼를 사천이백만 원을 주고 사시겠어요? 아니면 자, 동급인 벤츠 C클래스를 사시겠습니까? 자, 이런 부분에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메리트가 조금은 사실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들이 현대차에 대한 발목을 또 잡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시장과 글로벌 시장에 지금 현재 있는 자, 코로나 델타에 따른 감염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이 또 새로운 변동성이 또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차 지금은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시고요. 지금 물을 탈 때가 절대 아닙니다. 현대차 저는 생각하는 제 valuation은 이십에서 이십이만 원, 자, 요 사이 정도가 적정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지금의 현대차는 앞으로 좋아질 거는 맞아요. 앞으로 좋아질 건 맞지만 그건 먼 미래에 대한 얘기고, 우리가 자, 지금 주식 투자를 해서 삼 년, 오 년을 본다라고 하시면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옳겠죠. 옳겠는데, 자, 삼 년, 오 년 뒤에 과연 현대차가 전기차에 대한 이러한 입지들을 잘 다져 놓을 수 있는지, 이거는 미지수라는 거죠. 왜? 현재 많이 성행하고 있는 뭐 독일에, 독일에서도 그렇고, 뭐, 자, 유럽 쪽에서도 그렇고, 자, 전기차에 대한, 예, 부분들이 정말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러한 부분에서 입지를 어떻게 좀 다질 것이냐, 어떠한 경쟁력을 가지고 현대차가 자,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져갈 것이냐, 도요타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냐, 그러니까 내연기관에서의 도요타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 물론 테슬라를 아직까지 따라잡기에는 자, 너무나도 거리가 먼 상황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잡으려면 일단은 자, 이 위 자리를 붙여놓고 입지라는 것들을 많이 다져놔야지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현대차 지금은 어떻게 보시면은 조금 힘든 시기가 자, 힘든 시기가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만 마냥저냥 보고 계시지 마시고요. 올 하반기 지금 현재 아이티 반도체 쪽들로 조금은 보시는 게 좀 어떠실까 싶습니다. 자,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보시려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자, 삼성전자의 하단에 있는 네, 이러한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죠. 자, 그런데 실적에 대한 부분을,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아직까지 못 가고 있는 것들은 삼성전자의 투자 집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되지 못하고 있다. 그런 투자 집행에 있어서는 오너의 결단력이 필요한데, 자, 이제 온 삼성전자의 오너가 나오기까지 딱 이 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티 반도체 쪽, 네, 이쪽으로 좀 오셔서 보시면은 좋은 결과를 올 겨울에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현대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주식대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벤트 기간에 꼭 오셔서 같이 해보셔야 이러한 혜택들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달에 오십만 원이시니까, 자, 한 달에 십만 원꼴이시면은 회원님들이 이러한 기회비용으로 저희 주식대가의 올 겨울을 자, 따뜻하게 내 계좌를 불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네요. 자, 기회는 놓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기회가 있을 때 잘 잡아서 매수 타점 잘 잡으셔가지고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입 문의는 하단의 휴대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 이렇게 해드렸고요. 현대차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렇게 현대차에 대한 분석이라던가 앞으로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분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만나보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